저작권 위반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전 세계적으로 K-콘텐츠가 큰 주목을 받으면서 그에 따른 저작권 위반 범죄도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올해 상반기 통계만으로도 지난해의 전체 위반 건수를 초과하며 심각성을 더하고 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H 의원이 경찰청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저작권법 위반 범죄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다. 이천이십 년 육천사백삼십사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구천오백칠 건으로 급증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려 일만 팔천사백구십이 건을 기록했다. 올해 유월 기준으로는 이미 이만 삼천사백사십구 건을 돌파해 지난해 연간 수치를 훌쩍 넘어섰다. 검거 건수도 이에 비례해 급증했다. 이천이십 년 삼천팔백구십육 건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만 삼천삼백육십팔 건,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일만 칠천사십일 건에 달했으며 검거율 역시 이천이십삼 년 칠십이 점 삼 퍼센트에서 올해 상반기 칠십이 점 칠 퍼센트로 반등하며 강화되고 있다. 연령별로는 사천백오십 세 중년층이 저작권법 위반 혐의로 가장 많이 입건됐다. 올해 유월 기준 입건된 일만 칠백팔십칠 명 중 오 오백사십구 명, 삼십이 점 삼 퍼센트, 이 사십 대 중년층이었으며 삼천백사십 세 십칠 점 사 퍼센트, 오십일에서 육십 세가 십칠 점 삼 퍼센트로 뒤를 이었다. 이로써 피해자의 약 절반이 사천오십 중년층으로 확인되었다. 경찰청이 공개한 저작권법 위반에 따른 피해액은 이천이십삼 년에만 오십억 구백팔십칠만 원에 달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피해액은 삼십구억 육천칠백구십칠만 원을 기록했다. 올해 피해액은 전년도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며 실제로는 적발되지 않은 피해 규모까지 감안하면 훨씬 더 클 수 있다. H 의원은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의 사용이 일상화되면서 온라인 저작권 위반 행위가 급증하고 있다며 우리나라가 backslash K 콘텐츠로 문화강국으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저작권 준수에 대한 사용자의 자발적인 노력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다. 또한 그는 웹툰과 웹소설 등 국내 콘텐츠의 해외 불법 유통 사례도 늘고 있는 만큼 경찰청, 검찰청, 문화체육관광부 등 관계기관이 협력하여 저작권 보호를 위한 대응 체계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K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저작권 위반 범죄도 급증하고 있다. 특히 사천오십 중년층이 저작권 위반 범죄의 절반을 차지하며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저작권 침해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정부와 유관기관이 협력하여 강력한 저작권 보호 시스템을 마련해야 하며 이용자의 저작권 준수의식 또한 강화될 필요가 있다. 저작권 침해는 K 콘텐츠의 세계적 성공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문제다. 지속적인 법적 대응과 함께 콘텐츠 이용자들의 저작권 준수 노력이 요구되며 정부는 보다 강력한 대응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